야, 일 대일 떠. 이 사람 맨날 크하는 사람 같은데 일 대일 보자. 저 사람 초보 같은데? 아, 봐줘야 되나 이거? 응.
루,
같은 거. 자, 내실 쌓는 게 중. 아니! 아니, 말도 안 돼!
루,
한 판 더 뜨자. 준비. 준비 왜 안 해? 준비 왜 안 돼? 됐어. 이거 진짜 이긴다. 자, 놓고. 여기 놓고. 나도 뭔가 알았어. 난 지금부터 아이템. 아, 뭐야? 윙! 왜? 왜 끝났어, 왜? 뛰자! 그렇지! 뛰자라! 뛰자! 예! 윙! 개못하네! 크크! 아딴데! 다른 map go go. 야, 맵. 아니, 왜 강퇴해? 야, 한 판 더 떠. 아! 이거 다음에 죽어? 이십이! 아, 진짜! 한 판 더 하자. 아니, 반칙이지, 깨물이. 아, 왜 강퇴하냐고! 쫄리냐고! 쫄리냐고! 쫄! 왜 강퇴! 아, 진짜 존나 빡치네. 아니, 아니, 이기고서 강퇴하는 게 어딨어.